자, 안녕하십니까, 김인식입니다. 왕, 김, 왕초, 김인식이 왕초 서른한 번째 동기 이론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세요. 동기이론 여러 개가 있어요. 그 중에 객관적인 것만 좀, 중요한 것만 좀 말씀드릴게요. 동기이론은 왜 배울까요, 우리가? 그렇죠. 어떻게 하면 우리 교사들 대상이니까 학생의 동기 유발을 이, 이것 때문에 배우는 거예요. 어떻게 하면 학생들의 동기를 유발시킬 수 있을까에 관심을 갖고 공부하는 게 동기이론이에요. 사람마다 달라요. 이렇게 해야 동기 유발돼 이렇게 얘기하는 건데, 뭐 그것들 중에 이제 한 개, 이건 이제 나중에 요거는 결론이니까 이건 나중에 공부를 할 거고요. 첫 번째, 메슬로우라는 사람이 있어요. 기본적인 사람. 메슬로우라는 사람은 인본주의 심리학자예요. 인본주의, 인본주의. 인본주의를 다른 말로 인간 중심이라는 단어를 쓰고요. 또 인간 중심은 <clears throat> 실존주의 철학에서 온 거거든요. 이렇게 영향을 받았어요. 근데 아무튼 메슬로우는 가장 동기 얘기할 때 정말 정말로 기본적인 사람 중에 한 명이에요. 잘 보세요. 욕구가 뭐예요? 욕구가 흥미. 흥미니까 뭐예요? 동기예요. 욕구가 동기가 되는 거예요. 근데 욕구가 위계적이래요. 위계가 있대요. 그래서 잘 보셔야 돼요. 그래서 메슬로우는 동기를 다섯 개로 이렇게 얘기해요. 생리적 욕구, 안전의 욕구, 소속의 욕구, 존중의 욕구, 자아실현의 욕구. 피라미드로 그렸죠. 이유가 뭐냐면 밑으로 올수록 기본적인 욕구예요. 그래서 제가 여기 쓸게요. 얘가 퍼스트. 우리, 우리 인간이 갖는 욕구 중에서 가장 첫 번째 욕구가 생리적 욕구래요. 먹고 자고 싸고 하는 것들. 이해되세요? 그러면 안전은 세컨, 소속은 세 번째, 존중은 네 번째, 자아실현이 다섯 번째, 그런 뜻이에요. 위, 위계, 위계. 밑에 올 때 기본 생리, 자, 물어볼게요. 대답해보세요. 음, 이건 같이 여러분 배우셨을 텐데, 그래도 생리적 욕구, 먹고 자고 싸고 하는 게 가장 기본적인 거잖아요. 안전의 욕구, 글자 안전해요. 자, 탈북민들이 왜 탈북을 했을까요?
안전의 욕구 작동되지 않아요. 지금 탈북하다가 죽을 수도 있어요. 맞죠? 근데 왜 그분들이 탈북을 해요? 이유는 생리적인 게 해결이 안 되잖아. 그래서 이만갑을 가끔 보면 제일 자주 사용되는 단어 중에 하나가 뭐냐면 옛날에 천리마 운동, 천, 뭐, 뭐, 천? 천리마 운동이라고 그랬던가? 고난의 행군, 고난의 행군, 천리마 운동은 제가 옛날에 윤리 선생님 했던 거, 고난의 행군 시절에 이런 얘기를 해요. 고난의 행군 시절에. 고난의 행군 시절 글자 그대로 너무, 너무 먹을 것이 없었을 때를 얘기하는, 북한에서 그분들이 그때 다 일반적으로 북한을 탈북하려고 다 생각하고 있고 탈북을 했어요. 이유는 생리적인 게 해결이 안 됐어요. 이해되세요? 그러니까 안전의 욕구가 나타나지 않아요. 위계가 있어서 기본적 밑으로서. 안전의 욕구가 해결되지 않으면 소속의 욕구 나타나지 않습니다. 무슨 뜻이냐? 소속의 욕구는 사람들하고 어울리는 거잖아요. 지금 대한민국이 그렇잖아. 다른 사람하고 지금 어울리는 소속의 욕구 조금 조금씩 많이 작동되지 않잖아요. 이유는 안전의 욕구 때문에. 밖에 나가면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솔직히 그렇잖아요. 어디 가서 사람들하고 소주 한잔 먹어서 막 얘기하고 싶어. 너무. 근데 집에만 있어야 되잖아. 안전의 욕구가 해결되지 않으니까 소속의 욕구가 나타나지 않아요. 그래서 요즘에 이 안전의 욕구 때문에 소속의 욕구를 해결하지 못해서 콜드블루가 생긴 거 아니야. 다른 사람들 얘기하고 해야 되는 거. 다른 사람들 얘기하는 게 이게 생리적 욕구 아니에요. 그러면 잘 보세요. 지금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안전의 욕구가 위협당하고 있어. 근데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먹고 사는 거라면 저기 중남미 같은 사람들은 어떻게 해? 지금 코로나 때문에 안전 아니에요. 지금 당장 먹고 사는 게 중요하니까 코로나가 문제가 아니야. 코로나 걸려서 죽으나 굶어 죽으나 똑같아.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코로나 걸려서 죽으나 지금 굶어 죽으나 똑같다면 여러분 뭐를 하겠어? 굶어 죽지 않는 거 할 거 아니야. 그게 생리적 욕구란 말이야. 이해되셨죠? 그래서 똑같은 말이에요. 생리적 욕구가 해결되지 않으면 위에 게 나타나지 않아. 두 번째 잘 보세요. 안전의 욕구가 나타났던 얘기는 생리적 욕구가 무슨 뜻이다? 그렇죠. 해결됐다는 뜻이야. 오케이? 말뜻 이해되셨어요? 그래서 아래 것은 위에 것보다 기본적으로 작동되는 거고 위에 것이 작동될 때는 아래 것은 해결됐다는 뜻이다. 이해됐어요? 소속의 욕구는 이게 해결됐으니까. 존중의 욕구는 다른 사람한테 존경받으려면 소속의 욕구까지 해결됐다 그 뜻이에요. 이해되셨죠? 그럼 자아실현은 밑에 거 다 해결됐다 그런 뜻이에요. 원래는. 근데 그렇지 않아요. 이거 조금 이상해요. 밑에 게 해결돼야 위에 게 나타나는데 자아실현은 제가 노란색 었잖아요. 자아실현은 좀 이상한 놈으로 메슬로우 자아실현은 조금 이상한 놈으로서 아래 것 good이야. 되면 좋아. 근데 아래 것이 꼭은 아니야. 다시 말하면 밑에 게 해결되면 자아실현이 더 잘 나타날 가능성이 높아요. good이긴 한데 그렇다고 해서 아래 게 해결되지 않았다고 해서 자아실현이 나타나지 않는 건 아니다, 그 뜻이야. 별개예요. 그래서 밑에 걸 결핍, 위에 걸 성장이라고 써놨어요. 이건 나중에 더 공부하세요. 별개. 무슨 말이냐? 이것과 관계없이 자아실현은 나타날 수 있다, 그 뜻이에요. 밑에 게 있으면 더 좋긴 해요. 근데 밑에 게 해결되지 않아도 위에 건 나타난다, 그 뜻이야. 예를 들면 우리나라 독립운동 하셨던 분들, 이 밑에 게 해결됐어요? 그래서 독립운동이란 자아실현을 하려고 그랬어요? 아니잖아요. 임용을 공부할 때 여러분 어떤 일이 벌어져요? 자아실현을 하려고 이거 생리적 욕구 버려요. 자고 싶은 거 버리고 눈 비비면서 나와서 공부하잖아. 남들하고 어울리고 싶어. 단풍놀이 가고 싶은데도 못 가고 자아실현 때문에 해결되지 않아도 자아실현을 위해서 한다, 그 말이야. 이해되셨죠? 여기 이제 절정 경험이라는 건 이제 나중에 더 공부할 거고. 이해는 되셨어요? 그래서 매슬로우는 욕구 위계, 그래서 오 단계를 다섯 단계인데, 자, 결론은 뭐다? 밑에 거부터 해결이 되면서 위로 올라간다. 그러니까 밑에 게 되면 위로 간다. 근데 위에 게 나타났다는 얘기는 밑에 게 해결됐다는 뜻이다. 그런데 자아실현은 희한한 놈이다. 밑에 게 해결되면 좋기는 한데 그렇다고 해서 꼭 밑에 게 해결돼야만 나타나는 것은 아니다. 그리고 결론적으로 얘기하면 매슬로우는 욕구 중에서 제일 중요한 욕구가 자아실현이래요. 아까 있어 인본주의는 이 실존주의 철학에 영향을 받은 건데, 실존주의에서 강조하는 게 뭐냐면은 주체성이거든요. 실존주의에서 강조하는 게. 그래서 주체적으로 나를 만들어가는 거, 그게 자아실현이거든요. 그래서 자아실현의 욕구를 제일 강조하는 사람이 누구다? 매슬로우라는 사람이다. 그래서 매슬로우에 의하면 인본주의에 의하면 우리는 어떻게 행동을 한다? 그렇지. 자아실현에서 의해서 행동을 한다. 이렇게 본다. 그 말. 자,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동기론 중에 조금 헷갈리는 동기론이 하나가 있어요. 성취동기라는 게 있어요. 성취동기. 우리 성취동기 무슨 말인가 이해돼요. 그렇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지금 제가 여러분들한테 왜 성취동기를 지금 말씀을 여기 드리냐면, 성취동기 애킨스라는 사람인데요. 여기 애킨스는 성취동기를 어떻게 하냐면 목표에 다가서려는 경향성에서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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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기, 여기 빼기에 빼기, 실패를 회피하려는 경향성을 빼야 된대요. 이거는 산수예요, 산수. 티에스 무슨 샴푸 선전한 것 같다. 티에스가, 자, 성취동기는 어디가, 어디, 어디 갔어요? 어, 여기 있군요. 산수 공부 좀 해볼게요.
성취 동기. 자, 티에스가 있고 티에이에프가 있어요. 여기 성공, 실패, 경계선, tendency, avoid, fail. 자, 그럼 여기 구십 점이고 저기 아까 빼기가 있었죠. 빼기. 빼기 칠십 점. 그럼 이 사람은 성취 동기가 몇 점이에요? 이십 점이에요. 무슨 뜻이다? 성공하고 싶은 생각이 굉장히 많음에도 불구하고 아, 나 실패하면 안 되는데, 실패하면 안 되는데 이렇게 생각하는 것 점수가 높다 그 말이에요. 어떤 경우는 여기는 성공 추구하고 동기가 오십 퍼센트밖에 안 돼. 오십 점. 아, 나 성공해야 되는데. 자, 잘 봐. 이 사람은 제 표정을 보셔야 돼요. 첫 번째 A 경우, B의 경우를 보세요. A, B. A는 야, 성공해야 돼. 글자 높아. 근데 티에이에프가 뭐야? 실패하면 아, 막 실패하면 안 되는데 맨날 이러고 돌아다녔어. 근데 B는 아, 성공했으면 좋겠다. 근데 티에이에프는 영이야. 그래도 나는 실패할 확률은 거의 없어. 천하 태평할지 어찌 모르겠어요? 말뜻 이해되세요? 그럼 이 사람 얼마나 성공 추구 동기가 오십 점이에요. 그건 무슨 말이다? 성취 동기 이론에 의하면 A와 B 중에 누가 더 성취 동기가 높아? B예요. B. 상대적으로 구십 점, 오십 점이 아니고 실패 회피 동기를 감안해서 점수가 이렇게 나타나요. 이해되셨어요? 그러면 얘는 높을수록 좋죠. 빼기니까 얘는 낮을수록 좋아요. 이해되셨어요? 그래서 애킨스의 성취 동기는 나는 성공할 거야 이 생각도 중요하지만 어떤 생각도 중요하다. 나는 실패하지 않을 거야 이런 생각도 중요하다는 거예요. 이해되셨죠? 그래야 되잖아요. 더 가서는 사실 이런 생각도 필요해요. 실패? 그래, 할 수도 있어. 사람이 실패할 수도 있지 뭐. 그 실패를 나는 두려워하지 않아. 한번 해보는 거지 뭐. 이런 생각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애킨스의 성취 동기에 의하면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요거 티에스만이 아니고 뭐도 고려를 해야 된다는 개념. 예, 실패 회피 동기를 없애려고 하는. 그래서 실패에 대한 두려움. 그래서 저는 이런 말을 굉장히 싫어해요. 교수님, 저는요 꼴찌라도 붙었으면 좋겠어요. 이런 말 굉장히 싫어해요. 꼴찌라도가 뭐예요? 실패 회피 동기가 강한 거잖아요. 꼴찌라도. 그 생각하지 말고. 그래서 전 뭐라고 얘기하면 맨날 나는 맨날 무슨 일 있어 난 수석할 거야. 올해 혹시 떨어지면 난 내년에도 수석할 거야. 이렇게 생각해라 라고 제가 얘기를 해요. 이해되셨죠? 그래서 실패 회피 동기의 개념을 아, 성취 동기에서는 얘기하고 있구나. 과제 선택 뭐 넘어가시고 이해되셨죠? 그 다음에 귀인 이론에는 게 있어요. 귀인 이론이란 말이 뭐냐면 동기를 좀 시간이 많이 걸리네요. 귀인 이론 뭐냐면 귀인, 돌아갈 귀자, 원인을 어딜로 돌리느냐. 그래서 원인 돌리기, 원인 돌리기 이론. 쉽게 표현하면. 그럼 원인을 어디로 돌려야 될까요? 한번 물어볼게요. 어, 이거 동기이론 중에 하나예요. 대답해 보세요.
내 탓이오라고 얘기하는 사람, 기독교인, 저 천주교인들이 기도할 때 내 탓이오, 내 탓 이렇게 얘기하는데, 내 탓이 나 때문에 그렇다고 얘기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너 때문에 그래라고 얘기하는 사람이 있다면 누가 동기가 유발이 잘 되겠어요? 그렇죠. 나 때문이잖아요. 너 때문이면 내가 동기유발이 안 되잖아. 그렇죠? 두 번째, 내가 이거를 할 수 있는 게 있는가 하면 내가 할 수 없는 게 있을 수도 있잖아. 뭔지 모르지만. 그럼 어느 때 동기유발돼요? 그렇죠. 내가 할 수 있는 거. 내가 할 수 없으면 그건 안 되잖아. 동기유발이. 말뜻 이해되셨죠? 그래서 여기 보세요. 내적인 것은 내가 라는 뜻이야. 나. 외적인 것은 나 이외. 알겠죠? 통제 가능은 내가 할 수 있는 거. 통제 불가는 내가 할 수 없는 거. 그럼 보세요. 대답. 그럼 어떻게 원인을 돌려야 동기가 유발될까요? 나 아니면 나 이외? 그렇죠. 나. 내가 할 수 있는 거 없는 거? 할 수 있는 거. 그게 뭐냐면 노력이에요. 별표 쳐져 있죠. 그래서 귀인이론은 내가 할 수 있는 거 그게 뭐냐면 노력. 그래서 그래서 귀인이론 한마디로 얘기하면 너 왜 공부 못했어? 어, 제가 공부를 못해서요. 더 열심히 했으면 좋았을 텐데요. 또는 너, 너 요번에 너 왜 이렇게 잘 봤니? 아, 제가 열심히 했거든요. 알겠죠? 그래야 동기가 유발된대. 여기 보세요. 능력은 뭐예요? 내가 갖고 있는 거지만 내가 불가능으로 일반적으로 분류를 해요. 능력은 타고나는 것을 보는 거고. 됐죠? 그 다음 외적인 것은 뭐냐면 통제 가능한 것은 다른 사람, 교사. 아니에요. 교사 쓰면 안 되는데. 친구인데 친구. 아, 이건 좀 더 나눴을 때이고 여기는 신경 쓰지 마시고 이거는 이 두 가지. 난이도와 운. 외적인 것 중에 통제 불가능 난이도, 운 내가 할 수 없는 거고요. 그쵸? 난이도도 뭐예요? 난이도는 일반적으로 통제 불가능으로 봐요. 교사하는 거잖아요. 그쵸? 그 다음에 능력도 내가 할 수 없는 거. 그래서 한마디로 얘기하면 이거예요. 노력으로. 그래서 귀인 이론에서는 어딜로 원인을 돌리는 게 동기를 유발하는 제일 좋은 방법이다. 노력. 내적이며 통제 가능. 요 두 단어 꼭 기억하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이해되셨죠? 마지막으로 동기론의 학습된 무력감은 뭘까요? 여러분, 학습됨이란 말이 무슨 뜻이죠? 학습됨이란 말은 지속되어서 그런 뜻이에요. 무력감, 능력이 없는 무력, 무력. 그래서 학습된 무력감은 계속된 실패로 인해서 능력이 없다고 생각하는 것. 이걸 학습된 무력감. 이해되셨죠? 그래서 개종의 학생들은 그 수학에 대해서 학습된 무력감을 갖고 있어요. 수학 그러면 맨날 실패하니까. 그래서 수학 그러면 하기 싫어.
이해되셨죠? 그런 걸 학습된 무력감이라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학습된 무력감을 없애기 위해서는 계속 실패를 했으니까 어떻게 하면 되겠어요? 성공 경험을 하면은 학습된 무력감이 없어져요. 그래서 교사는 이제 난이도를 조절해야 되는데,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그 교육 통계 평가 이런 거 얘기할 때 막 문과 학생들은 싫어해요. 수학이 싫으니까. 그래서 학습된 무력감인데 그럴 필요는 없어요. 왜? 내가 여러분들 성공 경험 다 줄 거니까. <laughs> 그래서 학습된 무력감은 동기가 잘 유발되지 않는 거를 설명하겠죠. 그래서 동기를 유발하려면 성공 경험을 갖도록 하시 이렇게 하는 게 필요하겠다라는 거. 이해되셨죠? 예, 이렇게 해서 동기론까지 말씀을 드렸습니다.